자, 먼저 절차상의 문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3월 26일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 무죄가 나옵니다.
3월 26일에
3월 26일. 근데 3월 27일 검찰이 대단히 빠르게 상고를 합니다.
상고.
그리고 바로 다음 날 3월 28일 대법원이 사건을 접수합니다. 그리고 나서 4월 22일 오전에 대법원 소부인 2부에 배당이 돼요. 2부에. 그런데 같은 날 4월 22일 오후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자신의 직권으로 이거 전원 합의체 그냥 회부를 해버립니다.
오후에 당일.
바로. 그리고 나서 바로 4월 20일 당일에 합의기일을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대법원 12명은요. 4월 22일에 처음 이 사건을 접하는 겁니다. 됐죠?
네.
이 중요합니다. 4월 22일에 첫 이제 사건을 접합니다. 근데 4월 24일에 두 번째 합의 기일을 잡아요. 이틀 후죠.
그렇죠.
그때 표결을 합니다.
이날?
예, 표결을 해요.
네.
이때 이제 10대 2가 결론 난 겁니다.
24일에요?
예, 그런데 이 사건 기록이요. 7만 페이지야. 근데 지금 이제 언론이나 국회나 이런 데서 어떻게 9일 안에 7만 페이지를 보냐고 질문하는데 그렇게 질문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4월 22일부터 24일, 그러니까 아주 길게 잡아줘도 어떻게 하루 이틀 만에 7만 페이지를 봤냐고 질문해야 돼.
네.
아시겠죠?
네네네.
요거는 질문을 바꿔야 됩니다. 예, 어떻게 하루 이틀 만에 7만 페이지를 봤냐고 질문해야 돼. 이때 표결을 하니까요.
그러면은 그 7만 페이지 이거를 받아본 게 22일 심지어 오후네요?
네. 그렇죠.
오후에.
그렇죠. 네.
아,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제 어제 5월 2일에 파기환송 결정이 난 겁니다. 자, 절차에 대한 부분 문제점을 AI답게 하나하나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큰 틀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헌법 103조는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따른 판결을 해야 됩니다. 판사든 대법관이든 대법원장이든 헌법에 따른 판결을 해야 됩니다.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바로 12조 1항의 적법 절차, 그 부분에 대한 문제를 지금 처음에 짚는 겁니다.
네.
먼저 큰 숲을 말씀을 드리면 대법원 전원 합의체에 대한 근거 규정이 법원 조직법에 있습니다. 16조 4항에.
아, 네.
거기에 분명히 구성과 운영은 대법원의 규칙으로 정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대법원 규칙.
그거에 따라 대법원이 규칙으로 정한 게 바로 대법원 전원합의체 회부 및 운영, 내부 규정, 내부에 관한 내규가 있습니다.
내부 규정이 있어.
예, 여기서 문제되는 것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네.
4월 22일 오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배당이 됐습니다.
소부에 배당됩니다.
그렇습니다. 소부, 작은 부, 대법원 2부에 배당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 전원합의체의 회부가 되려면 그 내규 4조 2항에 소부의 심리를 거쳐야 한다. 의무 규정입니다.
아, 소부의 심리를 거쳐야 한다.
전원합의체 회부의 전제 의무가 소부의 심리, 즉 내용을 검토해야 됩니다. 그 내용을 검토하면서 거기서 이 부분은 전원합의체에 회부하자는 의견을 내던가, 거기에 주심 대법관이 회부하자고 하던가, 그것이 바로 내규상의 전제입니다. 그런데 배당되고 2시간 만에, 심리도 없고 2시간 만에 조희대가 직권으로 회부했습니다. 직권으로 회부할 권한은 있습니다. 다만 이번 사안처럼 야당의 대표가 대통령 후보인데 국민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이 대통령 후보에 대해서 본인이 직권으로 그것을 상정한다, 회부한다고 하면 정치적 중립성에 대단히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클리어할 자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그런데 2시간 후에 회부해놓고 규정상으로 보면 월 1회입니다. 월 1회에 심리가 열려야 됩니다.
아, 월 1회.
월 1회에 심리가 열려야 됩니다. 그런데 2시간 후에 회부해놓고 심리했습니다. 1회 심리. 그리고 이틀 후에 24일 날 또 심리했습니다. 마무리했습니다.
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회부를 했으면 8조 1항에 분명히 최소한 10일 전, 최소한 10일 전에 대법관에게 기일을 통지하여야 한다.
오.
통지하여야 한다. 최소 10일 전. 그런데 22일 날 회부 결정을 심리도 걸치지 않고 회부해놓고 그날 그냥 바로 10일도 아닌 뭐 몇 시간도 아닌 몇 분 후에 바로 심리를 해버렸습니다.
오. 내부 규정을 벌써 2개 어겼습니다.
두 개 어겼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 다음날 이틀 후에도 10일, 최소 10일 어겼습니다.
3번 어겼습니다.
더 중요한 거 10조에 보면 대법관들에게는 재판 연구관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원합의체 회부가 되면 정말 중요한 사안입니다. 전원합의체라는 게 본래 판결을 바꿀 때 주로 판결을 바꿀 때 내용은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따라서 재판 연구관들이 부지런히 수만 페이지를 읽어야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연구 보고서를 작성하여야 한다. 하여야 한다.
연구 보고서를
보고서를 작성하여야 10초 작성하여야 한다. 그래서 대법관에게 전달하여야 한다. 그런데 배당되고 2시간 만에 회부한 것도 문제인데 1회 심리를 하면 재판 연구관들 연구 보고서도 없을 확률이 높고 전달되지 않을 확률도 높고 이틀 후에 해버리면 역시 똑같은 상태. 재판 연구관들 읽어보지도 못하고 연구 보고서도 없을 확률도 높고 전달도 안 됐고 나머지 9분들 찬성 다수. 병풍이라는 평가를 비판을 면할 수가 없다.
아. 오.
이게 절차적 문제점의 핵심이고 헌법 12조 1항의 이 적법 절차라는 것은 우리 1987년 9차 개헌의 대통령 직선제와 함께 가장 중요한 조문입니다.
와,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네.
이게 실질적 법치주의입니다. 이게 어디서 수입해 왔냐면 수입해 왔습니다. 미국입니다.
음.
미국에서 적법 절차라는 건 뭐냐면 그 어떤 공직자도 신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권한은 고이면 썩는다는 겁니다.
아.
마음대로 하지 마라. 임의대로 하지 마라. Due입니다. Due process. 영어 잘 못합니다. Due process.
음.
적당하게 해라. 네 마음대로 하지 마라.
음. 어.
임의대로 하지 마라. 조희대가 지 마음대로 했습니다.
아, 지금 뭐 몇몇 댓글을 쓰시는 분 가운데 그거 뭐 근거가 있냐 몇 번을 말씀드리니까 대법 내부 규정에 하여야 한다. 의무 규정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full name이 대법원 전원합의체 회부 및 운영에 관한 내규.
운영에 관한 내규.
아, 됐다. 요 깔끔하다. 요거는.
대법원장도 지켜야 되는 내규.
아, 좋습니다. 요건 절차상 문제가 그냥 우리가 뭐 상식선에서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닙니다. 자꾸만 지금 이게 뭐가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것은 명확하게 대법원의 내부 규정을 어긴 절차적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아, 요 깔끔하다.
그러니까요.
됐다.
네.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네.
지귀연 판사도 구속 취소 결정 내릴 때 절차적으로 대등재판부에서 바꿔서 후배들로 바꿨다라는 객관적인 사실이 존재합니다.
네.
그때에 구속 취소를 일방적으로 하지 않았느냐라는 비판이 가능합니다.
네네네.
그러면 내규에 따라서 소부 심리 거쳐야 되고 그리고 한 달 후에 기일 지정해야 되고 재판 연구관들이 보고서를 내야 하고 그러면 이 연구관들은 바로 자신들의 전원합의체 판결인 2019도 13328 헌법재판소 결정 2018 헌바 233 반드시 볼 수밖에 없고 그거에 따르면 항소심 판결이 맞습니다.
네.
이 보고연구소가 들어오지 못하게 급하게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는 비판을 면할 수가 없다.
아유, 좋습니다. 요거 깔끔해.
아. 네.
요건 됐다. 절차적으로는.
네.
화날 만하네.
아, 화날만해.
왜
네.
들어보니까
전화를 했어 그래?
그러니까.
전화 안 하는 게 맞았어.
맞았어.
아, 화날만해.
아.
들어봐야지. 저런 얘기를 들어봐야죠.
아, 화가 날만해.
그렇지.
들어보니까 알면은 더 화가 나.
네. 더 화가 나지.
그러니까.
아, 왜냐하면 정확하게 규정 의무상이 있는데 안 지켰으니까 화나지. 요거는 뭐 우리 민주당 법률위원장님이 나설 필요도 없어 보입니다.
네, 깔끔하네요.
네, 추가적으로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이제 이게 아까 그 우리 변호사님 잘 말씀 주신 것처럼 대법원 전원합의체 심리 절차에 관한 내규, 이제 어쨌든 대법원이 확립해 놓고 스스로 이제 준수해야 되는 내용인데 월 1회입니다.
깔끔한데.
세 번째 목요일 날 이 전원합의체 사건 합의기일이 지정돼야 되는데 4월 22일 날 첫 합의기일이 세 번째 목요일이 아니에요. 그냥 맘대로 지정한 거예요.
아, 그래요?
그리고 그냥 하루 건너서 또 했잖아요.
네.
월 1회인데 그것도 무시하고.
와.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주목해야 될 게 왜 이 시점에 이렇게 모든 규정들을 다 무시하고 이렇게 하는 거냐.
그렇지.
의도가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아, 이재명 후보 날리려고 한 거죠.
예. 그리고 두 번째, 저는 더 핵심적으로 심각하게 보는 게요. 원래 재판이라고 하는 것은 법원 전체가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각각 부여된 재판부에서 해당 법관들이 하는 겁니다.
음. 음.
이건 무슨 말이냐면 각 사건에 대해서는 법원 전체가 다 달라들어서 볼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음.
심리할 수 있는 권한도 없고 당연히 판결을 선고할 수 있는 권한도 없어요. 해당 부의 법관만 권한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렇지.
그게 재판권이거든요.
네.
그런데 잘 보시면 4월 22일 날 소부의 배당이 처음으로 됐잖아요.
네.
그런데 어제 그 대법원에서 배포한 보도 참고 자료를 보시면은 아예 대놓고 이렇게 써놨어요. 자기네들이 대법원의 사건이 접수된 이후 신속하게 제1심 원심 판결문 공판 기록을 기초로 사실관계 쟁점 파악에 착수했다.
음.
대놓고 이렇게 써놨어요.
음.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시면 아까 이제 앵커께서 말씀하시는 하루 이틀 만에 6만 쪽, 7만 쪽 다 봤다라고 했잖아요.
네.
또는 우리 이제 국회나 밖에서는 뭐 9일 동안 봤다라고 하잖아요.
음.
9일 동안 이거 다 보려면요.
6초에 한 쪽씩 봐야 됩니다.
음.
저희가 계산해 보니까
음.
아.
6초에 한 쪽씩 불가능해요. 근데 하루 이틀 만에 보면 뭐 1초에 한 쪽, 1, 2초에 한 쪽씩 봐야 되는데 불가능하잖아요.
그 줄여야 됩니다. 그 9일로 늘리지 마세요.
근데 이 사람들이 사실은 그 전부터 다 기록을 열람하고 연구하고 심증을 형성해 나가고 그렇게 했다라고 저는 봅니다.
음. 음.
음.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굉장히 사건이 심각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계속 지적하는데요.
예.
소부에 배당되기 전에 재판권이 아직 누구에게 주어지지 않았어요.
음.
그렇지.
그런 상황 하에서 전체 대법관이 기록 검토를 쭉 하고 각자의 심증을 형성해서 4월 20일 날 만나서 자, 의견 어떻게 됩니까?
음. 음.
취합해요.
어.
여기서 안 모여졌어.
음.
하루 건너서 24일 날 이제 됐죠? 만약에 이런 프로세스일 가능성이 매우 높잖아요, 지금.
와, 그게 심각해지는데.
이런 프로세스였다면 4월 22일 날 소부 배당 전 또는 전원합의체 회부 전에 재판권이 없는 상태의 대법관들이 기록을 보고 검토하고 저는 사실 이 과정에서 서로 의견 교환했을 가능성도 높아 보이고요.
그렇지.
조금 더 나아가면
직권남용 아니에요, 그거?
조희대 대법원장이 과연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사전 조율이 없었을까?
음.
그리고 만약에 의견을 일정하게 좀 타진하고 아, 각이 나왔다 라고 해서 소부 배당하고 바로 전원합의체 회부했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심각한 일입니다.
아. 네. 그건 사법농단이죠.
이거는 사법농단의 한 100배쯤 됩니다.
예, 사법농단이지.
이거는. 그러니까 재판권 없는 자들에 의한 재판이라고 규정될 수 있고 평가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저는 법사위에서요 이 부분 반드시 이거는 법원 행정처장만 불러서 될 문제는 아니고요.
와, 심각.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얘기야. 반드시 짚어야 됩니다. 네.
법원 행정처 내에 재판 연구관이라든지 관계자들 불러서 증인으로 소환해서
아, 그렇지.
아.
이 내부적 프로세스가 어떻게 됐는지를 분명하게 밝혀야 됩니다.
그러네.
그렇지.
이 연구 보고서 작성하는.
아, 이거 심각해.
희대의 사건입니다. 희대의 사건.
아, 희대의 사건이야, 이건
진짜.
예.
진짜.
그래서 제가 어제는 즉자적으로 명백한 정치 판결이다라고만 규정했는데 재판 권한 없는 자들의 이 사건에 관여한 사법농단 한 100배쯤 되는 사법농단.
음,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역시 전문가시라 정말 대단한 견해십니다.
자, 네.
제가 조금 한 말씀 좀 거들고 싶어서
아, 거듭니다.
네.
보충 의견입니다.
예, 항상 주체, 내용, 절차, 형식이 법에 맞아야 됩니다.
네. 제 내용 절차.
음.
근데 그 중에 주체, 권한, 재판 권한이 없는데 재판을 했다.
음. 음.
사전부터 했다.
그거 심각한데.
이거는요, 무효입니다.
아, 무효야.
무효입니다.
아.
무효입니다. 그 하자가 무효입니다.
와, 이거 진짜.
조희대 판결은 무효입니다.
오.
어.
지금 그 부분을 지금 말씀하셨다면 이건 무효입니다.
그렇지. 이거 진짜 심각해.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자 조금
네.
네, 알겠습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